꼬미띠? 꼬미띠 잘 놀고 있어? 알았지? 아니야, 앉아. 아니, 너 앉아. 아니야, 앉아. 아니야, 앉아. 앉아. 어이구, 이뻐라. 어이구, 이뻐, 이렇게. 이뻐. 어이구, 어이구, 간지러워. 간지러울까, 우리 한이는? 아무렇지도 않은데? 응? 꼬미야, 왜? 꼬미야, 시끄러. 꼬미 조용. 꼬미 이리 와봐. 꼬미 이리 와. 꼬미 앉아. 시끄러운 소리가 났어? 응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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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아이고, 잘했어. 엎드려. 꼬미 엎드려. 꼬미 엎드려. 옳지. 한이도 엎드려봐. 한이 엎드려. 엎드려. 한이 엎드려. <laughs> 언제 배울래, 너는? 이뻐, 우리 꼬미. 꼬미 사랑해. 꼬미 한이 오늘 잘 놀고 있어, 집에서. 엄마 어디야 갔다가 올게. 엄마 출근해서 돈 벌어 올게. 알았지? 자, 간식 하나씩 먹고 집에 있자. 엄마 갈 시간이야, 이제. 엄마 갈 시간 됐죠요. 엄마 갈 시간 됐죠요. 잘 놀고 있어요. 응? 잘 놀고 있어요. 꼬미 잘 부탁해. 알았지? 울어? 이리 와봐. 꼬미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꼬미. 알았어. 꼬미 이리 와봐. 일로 와. 엄마한테 와. 껌 하나 줄게. 응, 응, 응. 꼬미 앉아봐. 꼬미야, <clears throat> 잘 놀고 있어? 엄마가 얼른 갔다 올게. 응? 껌 줄까? 꼬미 껌 먹을까? 알았어. 껌 하나 줄게.